근데 우리 엄마들이 이래. 아, 내가 시몬스에서 제일 좋은 거 샀어. 이렇게 얘기하는 기준이 다 금액이거든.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침대야. 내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그 피크님은 뭐 쓰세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고 이제 하는데, 내가 쓰는 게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어떤 가구, 어떤 가전보다 제일 중요한 게 침대거든. 내 몸에 가장 오랜 시간 닿아 있는 거기 때문에, 심지어는 자동차를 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주고 사는데 차 타는 시간보다 사실 잠자는 시간이 더 길잖아. 그만큼 중요해. 어. 그래서 나는 이 침대에 대해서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영상으로 도움이 될 거다 라고 내가 조심스럽게 얘기할 수 있다.
음, 침대는 그만큼 어려운 분야이기도 한 것 같고.
음.
그래서 침대를 보는 기준은?
침대를 볼 때는 일단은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거든. 뭐 어쩔 수 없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브랜드가 뭐가 있냐 봤을 때 에이스, 시몬스, 실리, 템퍼 이 정도로 많이 보는데, 브랜드별 특징이 있어. 에이스 같은 경우는 스프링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야. 그래서 어, 장점은 내구성이 좋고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단점은 이쪽에서 치면 어때?
같이 흔들리지.
흔들리지. 어, 그래서 흔들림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시몬스 같은 경우는 포켓 스프링이라고 해가지고 스프링이 개별로 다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쪽에 누워서 흔들어. 이게 흔들려 안 흔들려?
안 흔들려.
그치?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침대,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리고 실리도 마찬가지로 스프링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고, 템퍼 같은 경우는 메모리폼 같은 소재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스프링이 없어. 몸을 감싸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지. 이런 특징을 알면 내가 어떤 브랜드 걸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거든. 그래서 내가 브랜드에 대한 특징을 간단하게 얘기를 했고, 나한테 이렇게 침대에 대해서 물어볼 때 난 딱 질문을 던졌어. 혹시 예민하세요?
뭐가요? 잠자리가요?
어, 잠잘 때 옆 사람의 뒤척임이나 이런 부분에 좀 예민함을 느끼시는지, 그리고 잠잘 때 더위를 많이 타는지 이 부분을 물어보거든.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 내가 잠잘 때 정말 예민해. 근데 사실 사람들이 예민한 걸 모르는 경우가 많아. 계속 혼자 살았으니까 예민한지 몰라. 근데 막상 같이 딱 잘 때 알게 되는 경우도 있어. 예민한 스타일이라고 하면 브랜드를 볼 때 아까 얘기했던 시몬스 같이 포켓 스프링이 되어 있으면 옆 사람이 움직여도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도움이 될 수 있겠지. 그리고 내가 만약에 더위를 많이 타, 그런 분들이 템퍼를 쓴다. 몸이 잠기거든. 이게 몸을 감싸주다 보니까 여름에 좀 더워. 그래서 이런 특징을 알면, 나의 성향을 알면 침대를 고르는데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
그러면 침대 볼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음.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그 가장 많이 나가는 그 침대 브랜드를 방문을 해보는 거지. 그리고 내가 어떤 성향인지를 모르겠으면 누워보고 상담을 받으면 좀 나오거든. 근데 여기서 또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지금 겨울이잖아. 춥잖아. 패딩 입고 가서 누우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어. 구스 패딩을 만약에 입고 있다. 그럼 내가 그 충진재를 깔고 눕는 거기 때문에 집에 오면 전혀 다른 느낌이야. 지난번에도 꿀팁 알려줬잖아. 피곤할 때는 사면 안 된다.
사면 안 된다.
어, 피곤할 때 침대에 누워보면 다 편해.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제일 컨디션 좋을 때 얇은 옷을 입고 가서 봐야 된다. 그리고 상담받고 누워보면 이제 내가 이 침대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 수가 있어.
침대에도 금액대가 엄청 다양하게 있잖아.
음.
싼 거부터 비싼 거까지. 그러면은 이 금액대 차이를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면?
어, 이게 뭐 백 퍼센트 맞다 이건 아니지만 이거 알면 조금 괜찮은 제품을 좀 구별할 수 있거든. 그게 뭐냐면 침대 옆면을 만져보는 거야. 매트리스 옆면을 만져보면 스프링이 만져지는 제품이 있고 스프링이 안 만져지는 제품이 있어. 그 안 만져지는 제품들은 브랜드마다 명칭은 달라. 폼 케이스, 폼 가드, 뭐 엣지 가드 여러 가지 용어를 쓰는데 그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침대의 내구성도 다르고 흔들림도 좀 달라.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샌드위치에다가 빵 사이에 막 토마토도 넣고 양상추도 넣고 막 여러 가지 넣었어. 꾹 누르면 어떻게 돼? 소스나 이거 삐져나오잖아. 그런 거를 조금 더 보완을 해주면서 내구성을 좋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괜찮은 제품을 본 것 같아. 옆면에 쓱 만져봐. 그걸 딱 눌러봐. 그리고 구별하면 좀 될 거야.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제품 중에 되게 저렴한 제품들 있잖아. 그런 거 없어. 다 스프링이 만져져. 그래서 흔들림이 심해. 아마 자취를 했거나 고시원에서 생활했거나 아니면 싼 거를 써보신 분들은 바로 이해할 거야.
그러면 그 요즘 매트리스들을 보니까 위에 매트리스가 있고 그 위에 뭐 이것저것 토퍼, 충진재 이런 종류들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보는 방법은?
음. 일단은 굉장히 많은 소재들이 들어가. 뭐 땀이 났을 때 통기가 잘 되는 뭐 양모를 사용할 수도 있고, 더 부드러움을 주기 위해서 메모리 폼을 쓸 수도 있고, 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작은 스프링을 넣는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하거든. 당연히 이게 많이 들어가면 금액이 어떻게 되겠어?
비쌀 수밖에 없겠지.
그치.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결론은 이거는 무조건 누워봐야 되는 거지. 어차피 다 좋은 소재를 쓰고 괜찮게 만들었을 거야. 근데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내가 너무 많이 넣은 건 또 내 몸이 잠기거든. 그럼 또 더울 수가 있어. 허리가 안 좋아서 받쳐주는 걸 원하는 사람들은 그 충진재가 오히려 많이 안 들어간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누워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 음.
그러면 침대 사이즈는?
침대 사이즈에 대해서 요즘에 진짜 고민 많이 하거든. 왜냐면 티비만 거거있선이 아니라 침대도 거거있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 근데 아 좋아. 침대가 크면 조금 더 편하게 생활할 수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너무 좋다고 나도 생각을 하는데 좀 문제가 있지. 퀸 사이즈 같은 경우는 천오백에 이천 규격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브랜드를 가더라도 사이즈가 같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에이스에서 침대가 마음에 들고 다른 가구점에서 프레임 마음에 들면 이렇게 같이 살 수가 있잖아.
음,
근데 킹 사이즈 이상부터는 브랜드마다 사이즈가 다 달라. 되게 치사한 거지. 프레임을 그 브랜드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음.
물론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져서 같은 사이즈로 나오는 브랜드들도 조금씩 있긴 한데 아직은 많지 않거든. 그래서 사이즈를 일단은 크게 한다고 하면 프레임을 다른 브랜드에서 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큰 침대를 사서 겪게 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입이 안 되는 집들이 있어.
무슨 얘기냐면 방 사이즈를 재볼 거 아니야.
음,
그리고 방에다 놓을 생각을 했어. 근데 웬걸 엘리베이터에 안 들어가. 그리고 침대를 진입로에서 꺾어야 되는데 각이 안 나오는 거야.
음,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서 침대를 너무 큰 거를 하게 됐을 때는 그런 부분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세 번째가 침대를 사면 거기다가 또 뭘 씌워야 돼?
커버.
그치? 깔아야 되고 덮어야 되지.
음, 음,
이런 사이즈들이 규격이 아니라 이제 맞춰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 거야. 내가 이불 가게 가서 또 여쭤봤거든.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는 괜찮냐 하니까 천칠백 정도까지는 괜찮다 하시더라고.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킹 사이즈야. 근데 요즘에 무슨 킹이 있냐? 라지 킹, 막 케이케이, 또 브랜드마다 이름은 다른데 엄청 커. 근데 그런 침대들은 내가 이걸 맞춤으로 해야 되니까 당연히 침구류를 사면 비용이 올라가. 음, 이 부분을 나중에 아는 경우가 있어. 침대 큰 거 사면 좋은 거 아니야? 샀어. 이불을 사러 가. 근데 갑자기 막 맞춤 제작이니까 기간도 오래 걸려, 비용도 많이 나가. 이러니까 그때 돼가지고 아 괜히 너무 큰 거 했다, 이런 경우도 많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침대 크기를 이제 얘기를 한다면 나 같은 경우는 너무 큰 걸 추천하진 않는다. 그리고 침대를 사용하다 보면 이제 예를 들어 남편은 백 킬로그램, 와이프는 사십오 킬로그램야. 남편이 눕는 곳이 당연히 더 무게를 받으니까 꺼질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침대를 한 번씩 돌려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 요즘에는 이렇게 뒤집진 않아, 토퍼 때문에. 그래서 침대를 돌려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침대 사이즈가 너무 크면 이 돌리는 것도 엄청 무거워서 돌릴 수가 없어. 그래서 이 너무 큰 침대를 했을 때는 좀 불편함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만약에 좀 큰 사이즈를 원한다면 킹 사이즈까지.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침대를 바꾸고 그냥 아예 오로지 침대만 놓을 수 있는 그런 데를 한다면 슈퍼 싱글 두 개를 붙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슈퍼 싱글 두 개를 붙이게 되면 침구 걱정도 안 해도 되지. 그리고 온전히 사이즈는 훨씬 넓지. 음, 그래서 나는 엄청 큰 사이즈를 원한다라고 하면 슈퍼 싱글 두 개를 놓는 게 낫지 않을까?
음, 음.
나중에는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
나도 나중에 그렇게 하고 싶어. 요즘 보니까 모션 침대가 되게 많더라고.
음.
모션 베드. 이런 건 어때?
음. 전동 침대라고 얘기하지, 모션 베드. 근데 되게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은데 전동 침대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아까 초반에 얘기했던 템퍼와 같은 소재. 내가 몸에 열이 많아, 더위를 많이 타, 이런 사람들은 몸이 푹푹 잠기기 때문에 되게 안 좋아할 수 있어. 그리고 그런 템퍼 같은 소재의 특징이 뭐냐면 뒤척일 때 힘들어.
음,
내가 이렇게 해서 몸을 딱 돌리려고 하면 몸이 되게 무겁거든. 그래서 모션 베드를 잘 활용하면 좋겠지만 열이 많거나 이렇게 뒤척임이 많다고 하면 그런 부분을 힘들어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거, 매장하고 집하고 온도가 달라. 무슨 얘기냐면 그런 소재들은 따뜻한 곳에 있으면 더 말랑말랑해지거든. 근데 매장은 집보다는 온도가 조금 더 낮을 가능성이 있잖아. 그럼 좀 단단해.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추운 데선 단단하고 더울 땐 말랑하다. 그래서 여름에 오히려 더위를 더 많이 느끼는 거야.
음,
푹 잠기니까. 그리고 집에 온도를 높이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템퍼를 사용하거나 그런 소재들은 좀 덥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알아야 된다. 모션 베드를 사용을 하는 거는 나도 사용을 해보고 싶을 정도로 궁금하거든. 영화를 보는 것처럼 할 수도 있고, 또 그런 거 있잖아. 극장에서도 전동 침대관이 따로 있어.
음. 음.
프리미엄관에. 그럼 되게 사용은 해보고 싶은데 나는 몸에 열이 많다 보니까 사용을 못하는 거지. 그래서 사람에 따라 사용하는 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
인테리어를 하려면은 프레임을 볼 수밖에 없잖아.
음.
그러면 이 프레임을 보는 기준은 어떤 게 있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
일단은 프레임에서 그 헤드 같은 경우는 디자인의 영역이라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 고르면 돼. 그치? 근데 이제 매트리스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의 측면으로 얘기를 하자면, 침대가 어, 예전 같은 경우는 갈비살이라고 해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쭉쭉쭉 되어 있고 거기다 침대를 얹어놓는 형식이 있었고, 그리고 또 많이 들어본 평상형, 평상 같은 곳에 매트리스를 얹어놓는 방식, 그리고 또 요즘에는 투매트라고 해서 매트리스처럼 스프링이 있는 곳에 매트리스를 다 또 올려놓는 거야. 그리고 이제 거기 뒤에 위에 우리가 누워서 자는 건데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갈비살 같은 경우는 조금 침대가 이제 볼록볼록 할 거 아니야. 눌리는 곳이 들어가고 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덜 추천을 하고, 좀 내구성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평상형이나 투매트 형태를 추천한다. 근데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 다리빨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해서 아래를 좀 청소할 수 있는 게 낫냐, 아니면 꽉 막혀 있는 게 낫냐. 근데 우리는 칠 년밖에 안 됐지만 침대 프레임을 바꿨잖아, 두 번이나. 처음에 샀던 게 아래가 뚫려 있는 거였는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 나사가 좀 풀리는지 확실히 삐그덕거리는 게 있어.
삐그덕거려.
음.
맞아. 지금 애기 것도 그렇다.
음. 근데 투매트 형태로 바꾸다 보니까 안정감이 완전 다르잖아. 이게 처음에만 그런 게 아니라 계속 사용을 하면서 이제 더 느끼게 되는 건, 와, 투매트 형태가 되게 안정적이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 우리가 썼던 것 중에 가죽 프레임도 썼잖아. 근데 가죽 프레임을 살 때 또 알면 좋은 게, 가죽 프레임은 헤드 쪽이 기댈 수 있게 돼 있어서 소파처럼 쿠션이 두껍잖아. 나는 그냥 매트리스 사이즈를 봤는데 프레임이 너무 두꺼우니까, 우리가 샀던 거는 매트리스 크기는 이 미터였는데 프레임만 한 오십 센티미터 되니까 어, 문 안 열리고 이런 집 많거든.
맞아.
그래서 이런 부분도 참고하면 좋지.
우리가 가죽 침대를 써봤잖아. 가죽 침대가 편하기는 해, 푹신해서.
음, 음,
근데 관리 면에서 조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라고 하면?
음, 음. 어. 아, 이것도 머리가 닿잖아. 뭐 예를 들어서 젖은 머리로 기대거나 아니면 머리를 좀 덜 감아가지고 기름이 묻거나 시간이 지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소파랑 똑같아. 인조가죽으로 하면 금방 해지는 거야. 그러면은 막 딱지 일어나듯이 막 벗겨져. 그리고 막 가루 날리고 이렇게 하지. 이왕 기대는 걸 하고 싶어서 가죽 침대를 산다고 하면 천연 가죽인지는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된다. 특히나 머리 닿는 부분, 가드 말고 머리 닿는 부분은 천연 가죽으로 하세요.
그러면 침대 고를 때 절대 이거는 하지 말아라 하는 게 있다면?
음. 뭐 절대 이건 하지 마라 이건 정도는 아니지만 그 뭐냐면 후기를 보는 거야.
음,
자, 내가 후기를 봤는데 이 침대가 좋대. 근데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 왜? 내가 누웠을 때 괜찮은 침대가 좋은 침대인데 딱 봤더니 아우 저는 A랑 B 중에서 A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또 글을 잘 써. 어, 그리고 또 내 주변 사람이 막 말을 잘해.
음,
그럼 B를 산 내가 좀 이상한 거야.
음,
응, 그걸 믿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지. 왜? 후기 글을 봤을 때 안녕하세요. 저는 예민한 스타일에 뒤척거리면 잠을 못 자고 키 백오십에 뭐 사십 킬로그램 누구예요? 이렇게 안 쓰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나랑 전혀 달라. 그러니까 후기가 전혀 의미가 없는 거지.
음.
침대만큼 무조건 가서 발품 팔고 누워보고 체험을 해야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해. 그래서 침대만큼 후기를 보는 건 의미 없다. 이거고, 두 번째 또 있어. 충진재가 많으면 금액이 올라가고 라인업이 많잖아. 근데 우리 엄마들 이래. 아, 내가 시몬스에서 제일 좋은 거 샀어. 이렇게 얘기하는 기준이 다 금액이거든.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침대야. 그래서 침대는 그 안에서 금액보다도 나한테 맞는 걸 고르면 그게 더 오랫동안 편하게 쓸 수 있는 거고, 침대 한번 잘못 사잖아. 계속 허리 아프다고 하고 팔리지도 않아.
음.
어, 남 자던 거 누가 쓰려고 하겠어? 내가 아무리 비싼 돈을 주고 샀더라도 사람들이 다시 구매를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침대는 진짜 신중하게 누워보고 폼 케이스 있는지 만져보고 충진재가 얼마큼 있는 거 전혀 중요하지 않고 후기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돼.
누워볼 때 잠바 벗고 피곤할 때 눕지 말고.
<laughs> 누워볼 때는 잠바를 꼭 벗고 얇게 입은 상태에서 집에서 잠잘 때랑 비슷하게 하는 게 최고지. 피곤할 때 절대 누우면 안 되고. 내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그 피크님은 뭐 쓰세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고 이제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쓰는지가 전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쓰는 게 좋은 게 아니야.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난 투매트 형태를 쓰다 보니 조금 더 안정적이더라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여러 영상을 올리면서 정말 큰 이제 관심을 주시고 해서 내가 정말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거든. 그래서 앞으로도 혼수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조금 합리적으로 선택하실 수 있게끔 이 영상을 지속적으로 해서 고통받지 마세요 시리즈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하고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laughs>